안녕하세요. 동서대학교 간호학과 박정아 교수입니다. 제가 발표할 주제는 예비 간호사의 포괄적 대인 의사소통 능력에 미치는 효과입니다. 의사소통 기술을 증진시키는 많은 중재 방안들이 있는데요. 교류 분석, 사회기술훈련, 자기주장훈련, 나전달법, 사티어 프로그램 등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타인을 공감하면서 이야기하는 의사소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 삶의 대화 또는 영민의 대화라고 하는 비폭력 대화가 효과적인 의사소통 기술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연구에 근거해서 엠비씨 모델에 대해서 두 가지 측면으로 보는 솔직하게 말하기, 그리고 또 공감으로 듣기, 여기에는 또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관찰, 느낌, 욕구, 부탁의 원리에 의해서 어떻게 소통이 되는지가 궁금했습니다. 엠비씨를 이용한, 즉 비폭력 대화를 이용한 중재 효과로 의사소통이 향상된 많은 연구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의사소통, 즉 엠비씨 기술만 적용하여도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스스로 책임감을 갖고 자신의 욕구를 성숙하게 표현할 수 있는 많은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에 본 연구자는 예비, 예비 간호사, 즉 간호대학생 사 학년들을 대상으로 포괄적인 대인 의사소통 능력에 미치는 효과를 어, 검-, 어, 확인하고자 하였습니다. 본 연구의 대상자는 부산, 경남 지역에, 어, 재직하, 아, 있는 사 학년 간호대학생들이고요. 학과장, 아, 가, 그 학, 학과장 또는 담당 교수의 승인을 얻은 뒤에, 어, 자발적인 참여자에 한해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총 사-, 백삼십구 명이 참석하였는데요. 불충분한 응답이나 등등등을 제외하고 최종 참여한 학생들은 백십네 명이었습니다. 네, 통계 분석은 기술적인 통계 또, 어, 피어슨 상관관계 그리고 다중회귀 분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윤리적인 부분은 말씀드렸다시피 자발적인 동의하에 연구 동의서를 작성한 뒤에 연구에 참여하였고, 참가한 학생들에 대해서는 소정의 사은품을 제공하였습니다. 연구 결과 여러 가지, 어, 의미 있는 결과들이 나왔는데요. 대부분 대-, 대상자들의 성별은 여자가 많았었고요. 구십삼 퍼센트, 평균 연령은 이십사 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어, 대-, 학생들의 대부분은 의사소통에 대한 경험, 즉 교육 경험이 있었는데요. 팔십, 아, 칠십일 퍼센트 정도가 교육 경험이 있었고, 자신이 스스로 평가하는 의사소통 능력은 매우 뛰어나거나 뛰어나다고 하는 학생들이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상자의 포괄적 의사소통, 비폭력 대화, 비언어적 의사소통에 대한 상관관계 분석에서는, 어, 매우 의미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전에 각각의 그 변수들이 어느 정도 영향을 가지고 있는지 보았을 때 일반적인 의사소통은 총 열다섯 개의 부분에서 삼 점 칠육 점 정도로 평균 이상의 성적을 나타냈고요. 비폭력 대화 또한 오 점 만점에 사 점 이상으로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언어적 의사소통 부분도 오 점 만점에 사, 삼 점 사육 점으로 평균 이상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일반적 특성이, 아, 그리고 이제 각각의 변수들에 대해서 상관관계 분석을 봤을 때 의미 있는 부분은 포괄적인 의사소통 부분이 비폭력 대화와 또 비언어적 의사소통 부분과 유의한 양의 상관관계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미치는 영향을 보았을 때 일반적인 의사소, 포괄적인 대인 의사소통 능력에는 비폭력 대화가 매우 높은 퍼센테이지로 어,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으로는 자기평가, 그리고 비언어적 의사소통, 마지막으로 의사소통 교육에 대한 경험이었습니다. 이상의 결과를 봤을 때 예비 간호사들에게 포괄적인 대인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비폭력 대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